자연수의 혼합 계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하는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괄호가 없을 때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을 하는데요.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식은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밑에 예제 1번 문제 보면서 한번 봅시다. 버스에 사람이 23명이 타고 있었는데 첫째 체험학습 장소에서 8명이 내리고 10명이 탔습니다. 지금 버스 안에 있는 사람은 몇 명인지 알아봅시다. 인데요. 지금 버스 안에 있는 사람은 몇 명인지 구하는 식을 순서대로 해볼게요. 23명이 있었는데요. 처음에 8명이 내렸어요. 그죠? 그래서 빼기 8 하니까 15가 되고요. 15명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10명이 더 탔어요. 그러면 더하기가 되겠죠. 그래서 더했더니 25가 됩니다. 하나의 식으로 표현을 해보니까요. 첫 번째 썼던 식을 제일 앞에 23 빼기 8로 쓰고요. 그리고 10명을 추가로 더 탔다는 건 두 번째의 식을 연달아서 쓰게 되죠. 그래서 하나의 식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은 식을 계산을 했을 때 값은 25로 계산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식의 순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23 빼기 8 더하기 10, 방금 우리가 세웠던 식인데요. 어떤 순서대로 차례대로 계산한다고요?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을 해줍니다. 앞에서 계산을 했을 때 15가 되고요. 여기서 10을 더했더니 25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괄호가 있을 때의 덧셈과 뺄셈 식인데요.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고 괄호가 있는 식에서는 무엇부터? 괄호부터 계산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제 2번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현주는 가게에서 1,500원짜리 과자 한 개를 샀고요. 800원짜리 우유 한 개도 샀습니다. 500원을 냈는데 거스름돈이 얼마냐 물어봤어요. 일단 내가 과자랑 우유를 얼마에 샀는지부터 알아야겠죠. 그래서 1,500에서 800원을 더하기 해줍니다. 했더니 2,300원이 됩니다. 자, 거스름돈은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돈에서 구입했던 물건값을 빼줍니다. 그래서 5000에서 2300을 뺐더니 2700으로 계산이 되는데요. 하나의 식으로 표현을 했을 땐 내가 과자하고 우유를 샀던 것을 괄호로 먼저 계산하겠다. 1500 더하기 800 그리고 앞에 5000 빼기를 써주어서 괄호를 먼저 계산하고 나서 5000에서 빼주는 방법으로 계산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2번에서 다시 한 번 더 계산 순서 알아봅시다. 5000 빼기 하고 괄호의 형태가 나와 있어요. 괄호의 형태가 있으면 괄호 먼저 계산을 해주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는 순서대로 계산을 해줍니다. 덧셈과 뺄셈식이 섞여 있고 괄호가 있는 식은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합니다. 따라서 계산을 했을 때 우리 방금 구했던 거스름돈 2,700원 똑같이 계산이 돼야 되겠죠. 자, 덧셈하고 뺄셈이 있다면 순서대로 계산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괄호가 있다면 괄호를 먼저 계산하자 라고 이해하셔야겠습니다. 9쪽에 있는 문제 풀면서 더하기 빼기 한 번 더 익혀보시기 바랍니다.